잘했다.
에이.
애매한데? 이거
반응속도 빠르.
너가 판결해.
짧은 거 아니에요?
이거 너.
오케이.
어.
아니, 반응속도 빠르면 막 맞지.
아, 근데 될라면 될 수 있었어, 근데.
짝이었던 거 아니야?
준비를 해야지. 오예.
이거는요? 이거 기운이 아니에요?
오케이, 1, 2.
받을 수가 없게 됐어.
살려줬어.
아! 다 왔어, 다 왔어, 다 왔어, 다 왔어.
아, 드디어 씨발.
이게 바로 또 빨리면 안 좋다니까.
냠. 맛있다. 지금 영준이 한 번도 안 걸리지 않아?
야, 안 되겠다. 영준이.
바구니?
오케이. 제대로 하세요. 집중하고.
야, 개새끼들.
좋았다, 이거.
아, 저 그만할게요. 전 빠질게요.
먹고 나가.
아, 못하겠어요.
야, 재영이 나왔으면 영민이 들어야 되는 거 아니야?
저희 2025년 포인트나인 하반기 목표.
목표요?
예.
1,000억 가야죠.
다음. 2025년 민호건설기계 하반기 목표요.
하반기 목표액?
네. 아니요, 목표요, 목표.
40억이요. 목표요?
네.
잘 먹고 잘 사는 거 40억.
출발, 출발.
태혁 들어와. 태혁 영민이 들어와.
민호건설기계 40억 못하면 망해, 근데. 저희 사무실 영업이익이 1%가 안 되거든요.
였다가. 조영민.
예.
서기훈, 서기훈, 서기훈.
오. 오케이. 에이.
서기훈. 서기훈 투아웃.
자, 기훈이 서브야. 오이,
좋아, 좋아.
조영민 3아웃 끝.
너가 먹여줘.
오이.
야, 이거 왜 먹는 거예요? 맛이 너무 없는데?
입니다. 최영준.
저 형들 아까 아웃이었잖아.
주세요. 어차피 밤에 할 거니까. 심판이 따라주세요. 밤에 갈 거고 얻어 탈 거면은 알아서 따르세요.
더 벌려 이 개 같은 년아.
목요일날 불토도 그만큼은 그거보다 많이 줬겠다 개새끼야.
아, 이게
소주가 와 이리 밍밍하노?
가자. Let's go.
머리 깨보야.
다음날 머리도 안 아프고 막 깔끔합니다 형님.
스카이 서브.
조영민 아웃.
조영민.
받아야 되는 거 아니야?
조영민 아웃.
조영민 one.
이건 매너 서브였잖아 솔직히.
조영민 아웃.
어이.
조영준 투아웃.
스카이 서브.
에이 이거 아니지.
이거 받을만
할 수 있지.
이거는
이거 할 수 있어.
했잖아.
받을만 한데요, 세게. 원아웃.
너무 폭파적인데?
미리 움직일 수 있었잖아. 위로 올렸으면.
조영민 원아웃.
야, 근데 살짝 바람 부는데?
이거 기운이 아웃인데요.
오케이.
예.
1 1 1. 2.
둘이 모여버려 씨.
<laughs>
되게 귀엽네.
야, 똑바로 서! 차렷, 씨발, 차렷. 아유, 손이 미끄러졌네, 씨발, 미안합니다. <laughs>
갑자기 왜 자꾸 가만히 있어?
가만.
잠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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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기다려, 기다려.
물리는 거 아니야, 씨발?
안 물려, 안 물려.
물으라 그래.
작아 이 새끼야.
어, 여기 있는데?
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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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껴서 해, 껴서 해.
사마귀가 날 줄 알아요 혹시?
날개 있지 않나, 사마귀?
날긴 해.
아니, 껴서 하라니까, 5명이서?
안 나왔어.
에이!
에이.
왜?
Two.
에이 왜 나야?
아, 피했어. 피했어.
이거 망설이시네.
아
이렇게 하시던데요?
고도의 전략인데.
아씨. 저.
스카이 서브.
에이. Go. 너가 먹여줘.
진심으로 아쉬운가 보네. 소리를 존나 크게 지르네.
너무 조금 하신 거 아니에요?
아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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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
오.
그거 아니에요?
연습 연습.
머리 위 좀 빡세긴 한데 해보겠습니다.
자, 하나, 둘, 셋, 넷, 다섯, 시작.
왜 만졌어?
야, 이거 아웃인데?
왜 만졌어?
태혁이.
아니 하려고 그랬는데 뭐 터치가 안 됐어.
너 5번 하고 시작이야?
오케이. 잘해줄게.
영민이 one, 아, two. 영민 three.
이 새끼 용감하네?
영민아.
영민아.
영민아 시원한 걸로 줄게.
저는 너무 뻔한데요.
아.
다리 뛰고 있어요.
삼켜. 오이.
한 사람이 없었어 근데.
Two.
어이.
에이, 영준.
제대로.
Two.
이거 다시 애매서 빨리 해봐.
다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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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시.
아, 이건 진짜 애매했어.
근데 이거 잡을 수 있지 않았어?
아, 좀 빡세요, 좀 빡세요.
아, 이건 진짜 애매했어.
이거 잡다 대가리 깨져.
왜 이 개새끼야.
영민이 약 먹자. 박경 개 젖같은 새끼. 넌 내가 본다.
야, 우리 재영이 노린 건 아니고 아무나
아우.
오.
주변하는 거 아니야?
예, 맞아요.
돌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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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돌아.
달다 날아, 달다 날아.
또 돌아요?
달다 날아. 아이고 쏘리.
아, 졸라 이 자리.
이마 줘? 선글라스? 내가 이거 잘 진짜 족같다. 진짜 족같아.
이 한복판이 존나 힘들어.
영민이 한 잔 더? 영민이 한 잔 더? 영민이 약 먹을 시간 한다. 그렇지.
에이.
귀여워.
유효 근데 너 머리 좀 더 박아야겠다. 어? 머리 좀 더 박아야겠어.
Tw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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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two.
귀여워, 그래.
<laughs> Two, two.
어. 야, 제대로 제대로.
달려!
이거 근데 못 밖에 왔는데?
영민이 two?
영민이 two.
둘 중 하나네? 야, 영민, 제대로 하나 줘. 바로 갈게, 바로 갈게.
다시 정민한테 가면 나한테 올 거야.
야, 이 새끼 스텝 밟는다, 이거.
나야?
예, 태형이 뭐.
조용한 부탁한다. 어, 예.
왜 여기 반칙 너잖아, 너잖아.
아, 여기 반칙 있잖아.
누구야?
오케이.
기훈이요.
아, 이거 다시 이거 리플레이예요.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리플해. 아, 바로는 하지 말자.
아, 오케이.
다섯 번으로 지키자.
하나, 다섯 번 있었어 원래?
둘.
원래 있었어.
다섯.
에이.
야, 꽂아버리는데 덩크하는데?
뭐지?
아, 나 오케이, 오케이. 영민 가라. 아, 미안해.
하나.
나 아닌데 씨발.
아, 미안해, 미안해. 못 갔어, 못 갔어.
5번 해야지, 5번. 아까처럼 5번 하고 하자.
가라, 영민.
하나, 둘, 셋, 넷.
아, 이거 너무 어렵다.
하나, 둘, 셋, 넷.
오이.
에이!
야, 이 개새끼야.
야, 이거는 방금 먹고 싶었던 것 같은데?
그게 먹고 싶었던 것 같은데. 아, 좆같은 자리 빨리 나가야겠다. 쓰레기 같은 자리.
아, 괜찮아.
아, 이거 영민이 밥 한 잔 더 먹었어야 되는데.
저기, 내 원래 자리.
근데 옆에 있는 사람이 누군지 중요하네.
둘, 셋, 넷, 다섯.
아니, 거기 못 가. 이거 못 가. 이거 솔직히 못 가.
근데 이렇게 귀여우면은 이거 어떻게 두 번 칠 수가 없는 거야?
이거 솔직히 못 가. 이거 못 가.
어, 투터치 안 돼.
아, 오케이.
투터치 안 돼.
자, 기운 원.
다시 하나, 둘.
살려준다. 개새끼야.
어? 자, 받았어.
다섯 번째, 다섯 번째잖아.
받았어, 근데.
야, 저 받았어요.
받은 거 아니야? 받았어. TAEHYUK이 걸린 거 아니야?
아, 저요?
어.
아니지.
영이 갔어, 너한테.
그럼 누군데?
TAEHYUK이야. 둘, 셋, 넷, 다섯.
개새끼야.
야, 누가 맞았어, 마지막에?
재영이가 받아줬어.
저거. 오케이, 원아, 원아.
블로킹을 해줬네.
가라, 힙업.
하나, 둘, 셋, 넷.
고맙다. 살려줘.
어이,
야, 태혁이 튀어.
쳐.
자, 대가리까지 담가.
머리.
하나, 둘, 셋, 넷.
둘, 셋. 야, 몸.
아!
아, 희범아. 너잖아, 개새끼. 내가 쳤어.
야, 내가 쳤는데 어떻게 절로 나가, 개새끼야.
내가 쳐도 너 맞고 일로 갔잖아.
내가 좋아하는 내가 좋아하는.
하나, 둘.
아, 안 보여, 씨.
아!
야, 어디 갔어?
야, 저리로 갔어?
밑으로 내려가는데?
못 찾겠다, 저거.
안 돼?
내가 봤을 때 저거 안 돼, 근데.
그러니까 왜 대가리 들이댔어?
아 씨발 놀이기구 하나 없어졌다.
아, 재밌겠다, 진짜.
네. 잡혀 갈게요.
But it seems that you forgot. It's hard for me to blame you already lost, oh yeah.